들어가.
안, NK.
누가 들어갔어? 안 들어갔네.
저기 지금 1대1 한다, 야.
아니, 내가 들어갈게, 그러면, 형님. 다시.
아, 테레스, 얘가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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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턴! 들어왔다!
찍!
디스! 자, 잘했어.
다이!
아,
잘했어.
간수장
햇빛에서 멍 때리고
어쩌다 만나.
밑에 간수장 가네, 간수장.
있다. 딜, 딜.
오케이.
<laughs>
감수장.
다이!
아,
자, 자, 자.
5번, 5번!
빠지고!
아,
와,
그렇지!
죽을 뻔했다.
또 먹어야지 왜 안 먹어?
<laughs> 씨.
어어어.
가오, 가오, 가오.
먹어, 먹어, 다 먹어.
가오, 먹어, 이거.
가오는 안 되지.
가오 안 먹노? 가오 어지노?
왜 안 먹었어?
못 먹었어!
뭐, 왜 안 먹지지?
못 먹었어?
못 먹었어.
아, 같이 파티인데 왜 안 먹어줘?
찍!
파티인데 당연히 먹어줘야지. 살짝 빠져.
아,
몸빵 하지 말고. 댕, 댕.
아, 씨발, 가오 먹자는 거 죽여버릴 걸, 그냥.
턴!
찍! 아, 목 좀 정리 좀 해두라.
붙어. 턴! 씨, 턴이 안 들어가네. 살짝 빠질게.
빠져요, 빠져요. 찍! 한 번 더 찍!
댕이 세네.
잘 버티네.
댕이 쎄. 와, 이 뭐야. 목 좀 정리 좀 안 해주라.
정리해주고 있는데.
정리 좀 해줘라. 찍!
야, 턴 안 들어가네, 잘.
근데 저 새끼 가오 먹자는 거 싫어요?
그거 얘기해, 긴말로, 누가. 그거 한테 가오에서 먹자는 게 어딨냐고.
<laughs>
찍! 턴!
턴!
박스 못 나가게, 씨발.
턴!
아, M이 없다.
빠진다.
씨. M이 없다. M 있네.
오, 쟁 애벌지까지 했어.
찍!
턴 들어갔다!
죽었다. 야, 연턴!
잘 가! 자,
그렇지.
오!
구급, 구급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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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야, 고급.
<laughs> 자, 입구로 다시 가자, 차고야. 잘하고 있어. 우리 잘하고 있어.
야, 그냥 일반 가오리 주고 고급 가오리 챙겼다면은 나쁘지 않죠?
이건 양보해야지.
네, 나쁘지 않죠.
인정해야지. 얘네들 컨트롤이 안 되는 거 어떻게 보면, 우리보다 지금,
형, 잠깐. 밴드톱, 그, 망 쓰고 와요. 요던 일로?
왔다, 왔다. 형, 이미 있어요. 응.
어.
아, 똥물 들어왔어, 또.
어?
여기 몹들이 인식 안 하네.
저기 저 끝에. 땅 바닥에. 저쪽 끝에. 구멍 안에. 아니, 저쪽에, 저쪽에.
아, 씨발, 카메 감았어, 카메 감았어, 카메 감았어, 카메 감았어.
언제 와, 얘네. 차오랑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.
바이. 우리 뺀다, 조심.
아!
뭔가야 죽었네. 또 죽었네. <laughs> 뭔가라도 쟤 아주 저,
응.
형 조심, 형 조심. 게이득?
다행.
딴 데 가지도 못하게 하고, 왜, 뭐야.
먹었네.
왜 안 와.
아니, 얘네 일부러 어그로 끌고 사냥하게 한 것 같은데.